힘을 유지해서 살짝 밀고 그쪽으로 나가고, 다음 장골의 밑에 부분 근육 안에까지 살짝 들어갔다가 다음 빠지고 들어갔다가 빠지고, 여기서 꾹 넣어서 살짝 들어갔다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이걸 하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가 가냐면, 여기서 문제는 자, 넣어서 그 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거든. 넣어서 이때의 압을 유지하기 위해서 팔로만 하려고 해봐. 힘들지?
예.
자, 뭘로 해야 돼? 체중으로.
아,
체중으로. 체중으로 이렇게 꾹 그대고만 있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체중으로 밀고 나가면 이렇게 되겠지.
그렇죠.
자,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자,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어,
여기서 안 밀려요. 그렇지. 체중이 일로 와 있는데.
예.
밀리겠어? 안 밀리지.
네.
자, 체중이 가면 안 되거든. 여기서 압박 그대로 유지, 그죠?
네.
유지하면서 이쪽 밀고 갈 때는 오히려 팔이 가야지, 이렇게. 아예 정 내 몸이 자꾸 이렇게 가면 내 팔을, 몸을 일로 빼, 그냥.
어,
아예 극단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걸 눌러서 요걸 팔을 그쪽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 밀어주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누른 상태에서 살짝 밀어주면서 내 몸이 이렇게 그걸 유지해줘야 제일 좋거든. 근데 이게 안 되면 몸을 일로 한 다음에 누른 다음에 그냥 팔을 일로 이렇게 나랑 벌려, 이렇게 아예. 이게 나아, 아예.
음,
이거보다. 응? 이거는 아예 안 들어가는 거거든.
네.
이해가 되세요?
네.
다음, 그래서 팔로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긁지 마세요. 자, 여기에 이동 범위는 불과, 자, 손으로 표현했을 때, 자, 장골이 여기 있거든, 장골뼈가.
네.
거기에 요만큼을 눌렀지?
네.
눌러서 불과 이동거리는 여기서 살짝 요만큼이야.
어,
빠지고, 눌렀지? 그 다음에 살짝 장골 밑에만 살짝 들어갔다가 빠지고, 누르고, 살짝 들어갔다 빠지고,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이동?
네.
근데 여기를 이렇게 크게 하지 않죠.
음,
근데 거기서 여기를 하라고 하면 어떤 분은 또 여기를 크게 하지.
음,
아유, 아주 휘저어, 그냥. 휘저어. 휘저을 필요 없습니다. 아셨죠?
예.
휘저지 마시고 거기에 위치하신 다음에.